안녕하세요. Healthy KKOBUGI입니다. 건강한 식물성 오일에 관심이 있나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아보카도 오일은 어떠세요? 혈관 건강, 다이어트에 좋은 아보카도의 효능에 대해 소개해 볼게요. 부작용, 섭취 방법이 궁금하신 분은 영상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아보카도의 원산지는 멕시코예요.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14종, 미네랄 11종, 엽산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풍부한 영양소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과일로 손꼽혀요. 아보카도는 과일 못지않게 오일도 건강에 이로워요. 오일 300ml에 아보카도 과육만 24개 정도가 들어가요. 100% 아보카도 오일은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과도한 인슐린을 낮춰주는 등 각종 성인병 예방과 다이어트에 큰 효능이 있어요. 아보카도 오일의 다양한 효능과 연구 결과를 소개해 볼게요. 아보카도는 내장 지방을 줄이고 혈관을 건강하게 해줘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오메가3, 오메가6, 오메가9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요. 2014년 멕시코 베라크루즈 대학의 교수팀은 국제학술지 디지즈 마커스에 아보카도 오일이 심혈관 질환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보고했어요. 아보카도 오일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26% 감소했어요. 아보카도 오일은 고지혈증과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도 효과가 있는데요. 이집트 만수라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아보카도 오일을 섭취한 쥐의 중성지방이 약 64.6mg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아보카도 오일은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암세포 증식을 막아줘요. 미국 당뇨병협회는 아보카도를 당뇨 환자의 간식으로 추천하고 있어요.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라면 아보카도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아보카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당분은 낮아요. 또 포만감이 높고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교 연구팀은 비만인 사람에게 매일 한 개의 아보카도를 섭취시킨 결과 지방 연소에 도움을 주는 것을 밝혔어요. 아보카도의 올레산은 체내 지방을 연소해 꾸준히 섭취하면 체질량 지수와 허리둘레가 감소하고 대사증후군 발병률은 50%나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어요. 아보카도 오일은 뜻밖의 이명에도 효과가 있어요. 이명은 귀에서 삐소리가 나는 질병인데요. 청각적 자극 없이 지속적으로 소리를 듣게 되어 큰 불편을 주는 질병이에요. 아보카도 오일을 청각 기능이 떨어진 쥐에 투약한 결과 난청, 이명 증상을 호전시키는 것을 관찰했어요. 오일에 다량 함유된 리놀레익산이 노화성 난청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 밖에도 칼륨 성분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 제거 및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이에요. 또한 변비 예방, 시력 회복, 피로 회복, 피부 미용에도 좋아요. 아보카도 오일의 효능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내장지방 감소, 혈관 노폐물 제거, 하체지방 제거, 활성산소 억제, 암세포 증식 억제, 변비 예방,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 시력 예방, 혈압 조절 기능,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이명, 난청 개선. 아보카도 오일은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할까요? 아보카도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 버진, 퓨어로 등급이 나뉘어요. 그 중에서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선택하세요. 엑스트라 버진은 순수하게 아보카도 과육으로만 짜낸 첫 번째 기름이에요. 보통 first pressed로 표기되어 있어요. 그리고 100% 아보카도 오일만 들어있는지 확인하세요. 오일은 선택할 때는 압착 방식이 중요해요. 열압착, 저온압착, 냉압착으로 나뉘어요. 영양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열을 가한 방식은 피해주세요. 아보카도 오일은 공기, 직사광선에 오래 노출되면 맛과 색이 변합니다. 산패 현상을 피하기 위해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상온에서 오일을 보관해주세요. 가급적 빨리 드시길 추천드려요. 아보카도 오일의 섭취량은 하루 1에서 2스푼이 적당해요. 공복에 한 스푼씩 섭취할 수 있어요. 채소, 과일과 함께 드셔도 좋아요. 아보카도는 카로티노이드의 흡수 능력을 향상시켜요. 카로티노이드는 주로 색깔이 다양한 과일과 채소에서 볼 수 있는 성분이에요. 시력 향상, 유방암, 전립선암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과일, 채소에 아보카도 오일을 뿌려서 먹으면 베타카로틴 흡수율도 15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아보카도 오일은 발연점이 270도로 높은 편이에요. 카놀라유는 200도, 콩기름은 230도 정도인데요. 덕분에 아보카도 오일은 드레싱 소스부터 튀김 요리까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보카도 오일은 특별한 부작용이 없어요. 일부 사람에 한해 두드러기, 복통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과다 섭취한 경우 메스꺼움, 구토, 설사를 할 수 있어요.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자제해주세요. 100g당 187kcal로 칼로리가 낮지 않아요. 아보카도는 기네스북에 세상에서 가장 영양가가 높은 과일로 선정되었어요. 오일과 과일을 식단에 잘 활용하여 건강에 도움을 얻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아보카도 오일에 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헬씨꼬부기의 최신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